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언어 열두 번째 시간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 C언어에서 함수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후에 배우실 어, 포인터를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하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말할 때 함수를, 함수와 포인터를 C언어의 꽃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 그 프로그램 언어를 접하시는 분들은 함수를 잘 알아두시면 나중에 이후에 C뿐만이 아니고 다른 언어를 학습을 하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함수에 대해서 먼저 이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함수는 특정 기능을 구현해 놓고 재활용해서 어, 사용하는 그런 기능을 우리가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정 기능을 구현해 놓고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자, 오늘 순서는 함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먼저 개요를 보고요. 그 다음에 함수 만들어 보기, 내가 실제로 함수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니다. 다음에 함수의 다양한 형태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란 특정 기능을 수행해, 수행하는 코드 덩어리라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함수와 비슷한 기능을 많이 접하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특정 기능이라고 어, 하는 말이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판기 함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상의 세계에 자판기 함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자판기에서 어떠한 음료수나 어떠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그 인풋으로 어떤 것을 넣습니다. 주로 동전을 넣죠. 그래서 동전을 자판기에 넣어주면 그 자판기는 그 동전을 가지고 막 해석을 하죠. 예를 들어서 어, 사백 원짜리 동, 음료수를 그 내보내야 되는지 아니면 천 원짜리 음료수를 내보내야 되는지 어떤 사용자의 어떠한 요구에 따라서 자판기는 아웃풋이 결정되는, 그죠? 내보내야 되는 아웃풋이 결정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게 함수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겹-, 접하는 함수의 예인데요. 어, 사용자가, 개발자가 이렇게 자판기라는 기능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필요에 따라서 뭔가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인풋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인풋을 하면서 명령을 줘요. 자판기야, 내가 뭔가를 넣어줄 테니까 어떠한 답을 구해서 나한테 다시 주렴. 그러면 음료수란 거를 아웃풋으로 자판기가 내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예를 보면 덧셈을 계산하는 함수를 만들었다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십이라는 숫자와 이십이라는 숫자를 계산기 함수에 넣습니다. 그러면 계산기 함수가 막 작업을 하겠죠. 작업을 해서 덧셈이니까 십 플러스 이십에서 삼십이라는 숫자를 아웃풋으로 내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자판기 함수와 덧셈 계산기 함수를 이렇게 두 가지 예를 들었는데요. 둘 다 특정 기능이죠. 이 자판기는 뭔가 음료수를 내보내는 기능, 다음에 계산기 함수는 뭔가를 계산, 덧셈 연산을 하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놓고 나서 보면 나중에 언제든지 다시 또 한번 이런 기능이 필요해요. 그러면 다시 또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구현만 해 놓고 나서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언제든지 재활용해서, 즉 우리가 함수를 호출한다고 합니다. 자판기야, 내가 동전 넣어줄 테니까 음료수 뽑아줘. 또는 어, 계산기야, 내가 숫자를 넣어줄 테니까 다시 연산을 해서 덧셈 좀 해줘. 그런 재활용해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함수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함수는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코드 덩어리, 이 안에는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 덧셈 연산을 하는 것만 예를 들었지만 굉장히 복잡한 많은 연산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함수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함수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이 함수 내에서 또 다른 함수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 내에서 계속해서 다른 함수를 호출해 가면서 복잡한 연산, 다양한 연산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특히 C 언어에서 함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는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는데요. C 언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언어에서도 다 쓰이는 그런 문법 구조라고 그랬죠. 특히 C 언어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이 문법 구조가 거의 대부분의 언어에서 대동소이하게 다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법 구조, 처음 프로그래밍 언어를 접하시는 분들은 약간 낯설 수도 있지만 한번 어, 잘 학습을 해두시고요. 어, 꼭 직접 코딩을 몇 번 해보시다 보면 별 문제 없이 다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함수 이름과, 함수는 이름이 꼭 있어야 됩니다. 왜 이름이 있어야 되냐면 나중에 재활용하기, 재활용해서 사용할 때 호출한다고 그랬죠. 호출하기 위해선 얘처럼 자판기야 또는 계산기야 어떤 연산을 해줘 라고 호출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꼭 이름을 갖습니다. 우리가 변수에다가 어떠한 데이터를 저장해 놓고 재활용해서 사용할 때 변수의 이름이 있듯이 함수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갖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매개 변수가 있어요. 매개 변수는 뭐냐면 이 함수의 이름, 여기가 함수의 이름인데요. 이 함수의 이름 다음에 괄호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숫자, 저기 데이터를 받을 준비를 하는 input입니다. input 데이터를 받을 준비를 하는 어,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 그래서 호출하는 부분과 어, 호출하는 녀석과 그 다음에 얘는 호출을 당하는 거죠. 지금 calculator라는 계산기라는 함수, 함수는 호출을 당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호출부와 그 다음에 함수 실행부를 연결해 준다. 그죠? 데이터를 연결해 준다. 그래서 매개라는 이름이 붙고요. 매개 변수라고 우리가 뜻합니다. 자, 매개 변수는 지금 제가 두 개를 썼는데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호출만 할 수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자판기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자판기 함수는 동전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호출만 하면 그냥 공짜로 음료수를 막 줘요. 이러한 함수가 있을 경우에는 인풋이 없는 거죠. 그럴 때는 이 매개 변수 자체가 없어도 됩니다. 그죠? 없어도 돼요. 자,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뭔가가 없다 그러면 다 void를 써요. 예. 자, 생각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금까지 함수를 어떤 특정 함수를 계속 사용해 왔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C 언어를 공부해 보면서 그게 바로 메인 함수인데요. 메인 함수를 우리가 사용할 때 보면 메인 이렇게 썼죠. 쓰고 나서 괄호를 치고 여기다가 이렇게 void를 해줬습니다. 이게 뭐냐면 매개 변수가 없이도 이 메인 함수는 실행을 할 수 있다라고 뭔가 없다라는 표시로 void를 써주곤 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반환값이 있어요. 반환값. 반환값은 뭐냐면 이 함수를 함수를 만들었어요. 이제 자판기 함수, 계산기 함수를 만들고 나서 어, 자판기 함수는 음료수를 아웃풋으로 내놓을 것이고 계산기는 연산한 결과, 덧셈 연산한 결과 삼십을 내놓을 것입니다. 이렇게 뭔가를 아웃풋으로 내놓을 때, 그죠? 내놓을 때 사용하는 저기 내놓는 것을 반환값 사용하는 키워드는 키워드는 리턴, 반환해준다 그래서 리턴이라는 키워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환값을 반환값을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함수의 함수가 일을 하는 부분은 이렇게 중괄호로 감쌉니다. 그래서 중괄호로 시작, 그 다음에 끝, 여기가 함수의 시작이라고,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 부분을 함수의 끝이라고 보시면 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뭐냐면 반환되는 데이터의 자료형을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어, sum을 반환하고 있죠. 자, sum은 int형입니다. 그죠? 그래서 반환되는 데이터의 형이, 자료형이 어떤 것인지를 함수 이름 앞에 이렇게 명시를 어, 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int가 아니라 다른 자료형, short, long, double 뭐 그런 거다 그러면 그렇게 명시를 해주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어떤 함수인 경우에는 연산만 해주고 그냥 그 자기 수행 작업만 해주고 반환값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호출을 딱 했는데 호출한 부분에서 호출한 함수가 막 자기 일만 해요. 그리고 반환되지 않은 저기 값을 반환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제가 매개 변수를 설명드릴 때 어떠한 것을 반환할 저기 매개 변수가 없다, 프로그램에서 뭐뭐가 없다, 그러면 void 쓴다 그랬죠. 그죠? 자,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반환되는 값이 없어요. 그러면 리턴이 이게 생략되겠죠. 이렇게 생략됩니다. 어떠한 연산만 계속하고 리턴이라는 게 없어요. 그죠? 뭐뭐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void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아시겠죠? 자, 함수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와, 뭐 이렇게 요소가 많아, 그죠? 근데 한번 잘 이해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어느 정도 손에 익을 때까지 좀 작성을 해보시면, 코딩을 몇 번 해보시면 쉽게 손에 익숙하게 될 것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먼저 함수는 함수의 이름이 있어야 돼요. 그죠? calculate라는 이름이 있고요. 다음에 호출부와 그 다음에 여기 선언부, 정, 함수 정의부라고 합니다. 함수를 정의한 곳에 연결시켜주는 input의 기능, 어, 매개 변수란 게 있습니다. 다음에 중괄호로 시작해서 중괄호로 함수는 끝나고요. 이 안에서 마음껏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백 줄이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수행되는 연산, 연산을 여기다가 쭉 기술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반환값 맨 마지막에 리턴, 리턴. 이 리턴은 어디로 반환하는 값인데 어디로 반환을 해주냐면 이 함수를 호출하는 데 있죠. calculator를 필요로 해서 한, calculator를 호출한 부분, 그 부분으로 값을 전달해주는, 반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리턴 키워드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환 값을 적어주면 된다. 그리고 이 반환 값에 자료형이 있겠죠. 데이터니까 그 자료형을 여기 함수 이름 앞에다가 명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개 변수나 이 자료형 같은 경우에, 반환되는 자료형 같은 경우에 매개 변수가 없거나 아니면 그 반환 값이 없어요. 없을 때는 이렇게 void를 이용해서 뭐뭇이 없다라는 것을 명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의 다양한 형태. <clears throat> 사용자 함수는 메인 함수 위에 정의하는 것과 원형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자, 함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한 가지는 표준, 표준 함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하는데, 보통 그냥 둘 다 다 함수라고 합니다. 그냥. 자, 이게 뭐냐면 표준 함수는 내가 만들지 않고요. 어, 메인 함수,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메인 함수처럼 또는 스캔 함수 또는 뭐 printf 함수도 있었죠. 그런 함수처럼 C 언어가 C 언어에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함수, 즉 C 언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함수를 우리가 표준 함수라고 합니다. 표준 함수는 내가 만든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자는 그냥 호출만 해서 사용하면 돼요. 그죠? 즉 그냥 호출만 해서 만들 필요 없이 호출만 해서 사용하는 함수, 표준 함수입니다. 자, 반면에 사용자 함수는 뭐냐면 내가 만드는 거예요. 어, 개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필요하죠. 그 기능들을 재활, 저희 코드로 묶어놓고 재활용해서 그때그때 다시 사용하고자 할 때 그때 우리는 함수를 만든다고 했는데요. 그런 함수, 사용자가 만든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함수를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표준 함수는 그냥 호출만 해서 쓰면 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요. 사용자 함수는 만드는 방법이 다시 두 가지로 나와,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여기, 여기 나와 있네요. 사용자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사용자 함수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이게 순서예요, 순서. 프로그래밍 순서를 위에서부터 아래, 아, 저기 위에서부터 절차 그 순차적으로 사용자 내가 필요한 함수를 먼저 정의를 해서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메인 함수를 아래에 두는 겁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 방법은 사용자 함수 선언, 선언부만 놓는 겁니다. 선언부라고 하면 여기 있죠, 여기 요 윗부분. 실제로 함수의 정의부 요 밑에 실행부는 정의 저기 기술하지 않고요. 일단 함수, 어떤 함수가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될 거다라고 명시를 해줍니다. 이걸 우리가 원형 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를 기술해주고 다음에 메인 함수 밑에다가 사용자 정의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하면 이 부분을 뜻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요 말이 처음 함수를 접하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텐데요. 실제로 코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툴을 실행해 놓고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때와 똑같이, 어느 때와 똑같이 프로젝트 폴더에다가 만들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함수니까 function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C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코딩을 한번 해볼 텐데요. include 여느 때와 똑같이 그 다음에 standard io header 파일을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그냥 무심코 사용을 했지만 어떤 함수를 맨날 사용했어요? int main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메인 함수는 뭐다? 음, 저번에 한번 어, 얼핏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 프로그램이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프로그램이 막 실행을 하죠. 그죠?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가장 먼저 출발점을 찾아야겠죠. 그 출발점이 되는 게 바로 메인 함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어, 간단한 덧셈 연산을 하는 함수를 직접 만들어 보고 그 함수를 만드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함수를 만드는 방법. 메인 함수 위쪽에다 만드는 방법입니다. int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름, 어, 이거 반환형이죠. 그 다음에 calculator, calculator라고 이름을 정해줍니다. 이게 함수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매개 변수 숫자 두 개를 받아서 처리해주는 함수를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수를 두 개 받기 위해서 int형 x라는 거 받고요. int형 y라는 어, 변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함수의 시작은 중괄호로 시작해서 중괄호로 끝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주고요. 이 안에서 그러면 어, 매개 변수로 들어, 들어오는 x와 인풋으로 들어오는 x와 y를 더하는 연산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int sum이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해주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인풋으로 들어온 x하고 y를 더해라. 이런 간단한 연산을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반환 키워드 return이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return을 써주겠고요. return은 sum을 그대로 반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calculator라는 함수를 간단하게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메인 함수에서 이제 필요할 때 갖다 쓰면 돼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int num 일이 숫자 일이 있는데 얘는 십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int num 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음, 이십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결과를 받는 result라는 변수는 영이라고 일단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넘 일과 넘 이를 더하는 연산이 어, 더하는 연산을 나는, 나, 나는 나타내고 싶어요. 그러면 calculator 호출합니다. 그래서 calculator야, 연산을 해줘. 자, calculator는 매개 변수를 두 개 받는다고 우리가 정의를 해놨습니다. 선언, 선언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넘 일과 넘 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호출을 했어요. 이걸 여기를 호출부라고 합니다. 함수 호출을 한다고 그래서. 자, 함수를 호출하고 나서 막 그러면 여기서 연산을 하고 나서 얘는 sum이란 거를 반환을 해주죠. 그죠? 그리고 sum은 데이터 자료형이 int입니다. 그래서 int로 받을 수가 있는데 우리 result라는 변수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형이 같아야 돼요. 함수가 반환해주는 자료형과 그 다음에 내가 받는 호출부에서 받는 부분의 변수의 자료형과 같아야지 어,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디 반환값을 result의 대입 연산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할당해주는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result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가장 일반적인 함수 호출과 함수 정의, 함수 선언부를 나타내는 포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으면 한번 찍어볼까요? printf 해서 넘 일 플러스 넘 이는 받으면 되지. 결과를 받으면 돼요. 결과를 받고 개행을 한번 해주고요. 결과는 어떤 거예요? result죠. 그래서 result를 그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실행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하면 넘 일 플러스 넘 이는 삼십이라고, 이 삼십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calculator 그 함수로 넘 일과 넘 이를 던졌습니다. 던져주면 이 안에 들어가요. 들어가서 x와 y를 더해서 sum을 다시 반환해 줍니다. 그러면 그 sum이란 것을 result에 담고요. 그 result를 출력을 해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를 우리가 만들어서 쓸 수가 있는데, 함수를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방법, 요 방법으로 우리가 함수를 만들어 본 겁니다. 자, 두 번째 방법, 함수의 선언만 해주고 그 다음에 함수의 정의는 나중에 하는 방법, 메인 함수 뒤에 해주는 방법. 이 위쪽에 있는 걸 우리가 함수의 형태만 선언한다고 해서 원형 함수라고 그러는데요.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지금은 이렇게 함수의 정의부를 위쪽에 놔뒀습니다. 자, 이렇게 놔두는 게 아니라 얘를 메인 함수 아래쪽에 둡니다. 그리고 요 원형 함수 있죠? 요 원형 함수를 위쪽에다가 이렇게 선언부만, 함수의 선언부만 놔두고요. 이렇게 둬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장표로 와서요. 네. 자, 오늘 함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함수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함수는 C 언어의 함수와 어, 이후에 배울 포인터는 함수의 꽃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고 어, 많이 쓰이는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수 만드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함수의 이름과 매개 변수, 다음에 어떤 기능을 여기다가 마음껏 기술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리턴, 반환값에 대해서 자료형을 이 이름 앞에 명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음. 만약에 어떤 이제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 프로그램을 하시는 분들 중에 함수를 그러면 왜 만들어 쓰나요? 그죠? 함수를 만들어 쓰는 이유는 여기 어디다 제가 적은 것 같은데 재활용이에요. 재활용. 그죠? 어떠한 기능을 이렇게 만약에 내가 함수란 게 없다, 없어요. 그러면 이 메인 함수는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메인 함수는 막 쓰는데 사용자 정의 함수를 안 만들어 놓고 쓰면 이 메인 함수 아래에다가 안에다가 어, 무수히 많은 기능들을 여기다가 쭉 기술을 다 계속 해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기술을 해나가면서 어떠한 기능을 쓰고 나서 다시 또 다 이거와 유사한 기능을 쓸 때 다시 또 여기다 기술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메인 함수 안에 기능이 어마어마하고 복잡하고 거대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중복된 기능, 유사한 기능들이 중복되는 현상을 이렇게 함수로 뽑아 놓으면, 뽑아 놓으면 심플하게 우리가 이 함수를 호출해서 그때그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수를 사용하곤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함수 다시 한번 꼭 직접 코딩을 해보시고 예제 파일 열어서 예제 파일에 있는 것도 딱 똑같이 코딩을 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